이번 시간에는 독립적인 수행력이 있어야 혼자서 잘 산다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합니다. 독립적인 사람이 되려면 몇 가지 중요한 단계와 습관을 고려해보는 것이 도움이 될 수가 있습니다. 다음은 독립적인 삶을 살기 위한 몇 가지 방법입니다. 먼저 하나님을 주인을 모시고 살아야 됩니다. 우리는 혼자라도 독립적인 생활 능력을 기르기 위해서 하나님을 주인을 모시고 살아야 됩니다. 그래야 하나님께 집중하며 온몸에 하나님을 채울 수가 있습니다. 아브라함은 하나님께 집중하며 하나님을 주인을 모시고 살았습니다. 함께 살던 조카 롯은 세상 부귀영화에 추구하며 살았습니다. 때가 되니 하나님은 조카 롯과 헤어질 것을 원하셨습니다. 헤어질 때 조카 롯은 소돔과 고모라를 선택하고 갔습니다. 아브라함은 하나님을 주인을 모시고 헤어졌습니다. 결국 하나님을 주인을 모시고 살던 아브라함은 광야에서도 하나님의 복을 받으며 살았습니다. 세상 부귀영화를 따라 살던 롯은 소돔과 고모라가 멸망될 때 모든 것이 순식간에 다 날아갔습니다. 살아가던 아내는 소금구덩이 됐습니다. 우리는 하나님만 주인을 모시고 살아야 되는 것입니다. 아주 작정하고 실천하며 그래야 하나님께 주시는 지혜로 광야 같은 세상에서 하나님의 복을 받으며 독립적으로 혼자로서 오래오래 잘 살 수가 있는 것입니다. 자기 자신을 정확하게 볼 수 있어야 됩니다. 소크라테스의 명언이라고 불려지는 너 자신을 알라라는 말이 아무리 생각해도 진리 중에 진리라고 생각이 됩니다. 나를 안다는 것은 어떤 의미일까요? 나는 누구인가라는 질문을 스스로에게 던져본 적이 있는 이가 얼마나 될까요? 평생을 이런 질문을 하지 않은 채 잘 사는 사람들도 물론 있겠지만 자신의 내면을 객관적으로 파악하고 있는 사람은 그만큼 원하는 성공에 가는 길을 전략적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먼저 자신을 이해하고 자신의 가치, 관심사, 강점, 약점을 파악해야 됩니다. 이것은 어떤 방식으로 독립적인 삶을 추구할지 결정하는 기초입니다. 독립적으로 살겠다는 목적이 뚜렷해야 됩니다. 스스로 살아가려는 독립적인 의지와 목적이 있어야 됩니다. 자신의 의지와 목적에 따라 일생을 독립적으로 살 것인가 의존적으로 살 것인가 결정이 되기 때문에 어떤 목표와 꿈을 가지고 있는지 자신이 명확하게 정해야 돼요. 이것은 당신의 삶을 이끌어가는 동기부여의 중요한 요인이 될 겁니다. 의존성이 강한 사람은 독립적으로 살기 힘듭니다. 의존적인 사람은 통제자의 관계에서 만족을 느끼는 사람으로 혼자 스스로 살기 힘든 사람입니다. 통제자가 속에 꽉 차서 찌르는데도 의존적인 사람은 속이 비어서 아프다고 잘 느끼지 못합니다. 의존적인 사람의 특성은 이렇다. 대부분 자기 정체성, 자아가 약한 사람인 경우가 많습니다. 자기 생각과 감정보다는 강한 사람, 대세 남에게 순응하거나 남의 마음에 듦으로써 자기 가치를 확인하는 사람입니다. 정서가 공허하고 우울한 경향을 가지고 있고 소외감을 견디지 못하고 독립심을 발전시키지 못한 사람입니다. 타인의 의존 집착함으로써 소속, 동제감을 느끼며 보호를 받는다고 생각합니다. 뭔가 잘못되면 아, 내 잘못인가 자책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자기 중심이 타인에 있어서 타인의 무엇이 필요한지 고민하여 채워주려고 노력합니다. 타인이 조금만 불편한 기색을 보여도 안절부절 못하여 맞추려고 노력하는데 그만큼 돌려맞지 못해도 부정적 감정에 휘말립니다. 변화나 위험을 감수하는 일을 하지 않으려 하며 거절을 잘못하고 늘 네라고 말함으로써 내면의 무기력감이 키우며 살아갑니다. 자기 가치를 최소화하고 타인 가치를 최대하여 자신의 욕구나 필요 감정을 무시합니다. 주목받을 상황을 견디기 힘들어하고 남의 눈에 띄기 시작합니다. 관계에서 분명하게 자기 보호를 하지 못하고 경계를 세우지 못해 남들을 함부로 대하곤 합니다. 통제자, 학자인 남편, 아내로부터 약자인 아이들을 지키려 들지 않습니다. 통제자 역시 타인을 지배하면서 존재감을 얻고 피해자로서 타인에 의존하면서 존재감을 얻는 자존감이 낮은 사람들입니다. 독립적으로 살아가려면 자신의 의존적인 사람이라는 걸 인식하고 고쳐야 됩니다. 자신을 알아야 돼요. 바뀌지 않으면 절대로 독립적으로 혼자 살지 못합니다. 재정적으로 자립해야 됩니다. 돈을 벌어야 한다는 말입니다. 젊어서부터 어떻게 하면 늙도록 돈을 벌 수 있을까 집중하며 생각해야 됩니다. 직장생활 하든지 자영업을 하든지 돈을 벌어야 독립적으로 자립하며 살 수가 있기 때문입니다. 지금 현재는 지금은 예, 세상은 돈이 없으면 못 살아요. 돈을 벌지 못하면 독립적인 생활을 수행할 수가 없습니다. 나아가 저축을 하고 경제 상황을 관리하는 방법을 배우세요. 예산을 세우고 지출을 관리하여 재정적 안정을 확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절대로 돈이 없으면 독립적인 생활을 할 수가 없습니다. 스스로 결정 능력이 있어야, 독립적인 사람은 스스로 결정을 내릴 능력이 있어야 됩니다. 독립적인 사람에게 결정 능력은 아주 중요한 요소입니다. 자기 자신이 스스로 현명한 결정을 내리고 수행하려고 전진해야 합니다. 합리적인 판단력과 문제 해결 능력을 키워야 됩니다. 문제에 직면하면 주변 사람에게 의존해 결정을 내리는 사람은 독립적인 사람이 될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께 기도해가지고 하나님의 지혜를 받아가지고 스스로 해결을 하고 하는 사람이 독립적인 수행능력이 길러져서 독립적으로 살 수가 있습니다. 독립적으로 살아가려면 의지와 실천이 중요합니다. 혼자 스스로 삶을 살아가는 의지가 중요합니다. 하나님은 스스로 돕는 자를 돕는다. 고사성어가 있습니다. 이와 마찬가지로 하나님은 스스로 노력하는 자를 도와주십니다. 내가 스스로 노력하면 그때 하나님이 도와주십니다. 내가 할 일은 내가 해야 된다는 것을 그때 하나님께서 도와주십니다. 다른 사람에게 의존하지 않고 스스로 일을 처리하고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능력을 개발해야 됩니다. 경중 안급 판단 능력이 있어야 됩니다. 수행한 일의 우선순위를 결정할 수 있어야 돼요. 시간을 효과적으로 관리하고 중요한 일을 우선 처리하는 방법을 익혀야 되는 것입니다. 이건 독립적인 생활 능력을 개발하는 데 아주 중요한 요소입니다. 경중 안급. 무엇을 빨리 하고 무엇을 늦게 해야 되는지 알아야 된다 그 말이에요. 자기 자신의 건강관리를 잘해야 됩니다. 건강관리는 모든 것이 일련다. 너무나 많이 들어 익숙한 금언입니다. 건강은 독립적인 삶의 중요한 요소입니다. 건강이 곧 생명입니다. 건강해야 독립적으로 살 수가 있어요. 꾸준한 운동과 건강한 식사와 건강검진을 통해 몸과 마음을 건강하게 유지합시다. 꾸준한 공부로 전문성을 개발해야 됩니다. 지금 이십일 세기는 세상은 전문화 시대입니다. 자신 뇌가 노화되지 않도록 계속해서 학습하고 자기개발을 투자해야 됩니다. 새로운 기술, 지식, 능력을 습득하면 자신의 가치가 높아집니다. 치매 예방에도 좋습니다.
어디서나 사람들과 관계를 잘해야 됩니다. 독립적이라고 해서 사회적인 관계를 도 중요합니다. 다른 사람들과 강한 관계를 형성하고 유지하는 것은 우리 삶의 중요한 측면이다. 이것이 가족, 친구, 직장 동료 또는 지인들과 관계든 우리의 관계는 우리의 전반적인 행복과 행복에 중요한 영향을 미칩니다. 독립적으로 살아가려면 다른 사람들과 관계를 잘해야 됩니다. 바로 옆에 있는 사람들과 관계를 잘해야 돼요. 주변에 있는 사람, 저 멀리 떨어진 친척보다 주변에 있는 사람, 저 멀리 떨어진 형제보다 주변에 있는 사람과 관계를 잘해요. 그 사람들이 나를 도와줍니다. 그 사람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납니다. 다른 사람들을 의식하지 말고 주관적이어야 됩니다. 자기 독립적인 가치관이 확립되어 자신이 추구하는 방향이 확실해야 됩니다. 다른 사람의 기대나 사회적 압력에 구애받지 않고 자신의 가치관과 의지를 중시하는 습관이 되어야 됩니다. 다른 사람의 의견에 휘둘리는 사람은 독립적으로 살아갈 수가 없을 겁니다. 세상에서 상용할 수 있는 기술을 습득해야 됩니다. 기술은 평생 자신의 독립적 수행을 뒷받침하라. 기술을 습득하되 모든 사람에게 필요한데 아무나 터득하지 못하는 기술을 가지면 평생 늙도록 사용할 수가 있어요. 또 경제적인 자립도 할 수 있습니다. 될 수 있으면 늙도록 할 수 있는 일상생활에 필요한 실용적인 기술을 익히세요. 예를 들어 요리, 수리, 정비, 컴퓨터 기술 등 젊어서 습득하는 게 좋습니다. 젊어서 습득하는 게 좋아요. 조금씩 깨달아가지고 습득하는 게 좋습니다. 상처와 스트레스를 관리해야 됩니다. 독립적인 삶은 종종 스트레스를 동반할 수가 있으므로 스트레스 관리 기술을 습득하고 일반적인 스트레스를 관리하는 방법을 찾아야 됩니다. 제가 많이 스트레스 관리하는 방법에 대해서 많이 말씀을 드렸어요. 이 유튜브에 많이 설명을 할 겁니다. 일을 시작해서 끝을 보는 습관이 중요합니다. 그래야지 독립적으로 혼자서도 장수할 수가 있어요. 일을 시작하는데 끝을 못 보면은 뭐가 되게 하나도 되는 것이 없어요. 저도 마찬가지예요. 제가 일을 시작하면 끝을 보는 습관이 안 됐으면 지금, 지금 목회 이십오, 이십오 년 동안 하면서 지금 책 한 권도 못 쓰고 지금 유튜브에 방송도 설교도 할 수가 없었을 겁니다. 글을 쓰고 사역을 하고 체험한 걸 글을 쓰고 지, 요약을 해서 하루하루 끝냈기 때문에 책을 집필하고 지금 이렇게 유튜브에 설교를 할 수가 있는 겁니다. 이거 그냥 말할 수 없어요. 어떻게 머리다 외워가지고 가랍니까? 다 글을 써가지고 지금 보고 온 걸 보고 말하는 겁니다. 일을 할 때 끝까지 해내는 사람, 즉 일을 끝을 보는 사람은 과업지향성, 미래지향성, 자신감, 자기 책임감, 모험성, 활동성이 높다고 합니다. 즉 일을 시작하면 끝까지 해내는 사람은 내적 동기가 높고 자신의 실수를 기꺼이 인정하고 사과하며 자신에게 진실하고 어려움이 붙어도 자신의 목적 달성을 위해서는 편한 길을 선택하지 않으며 늘 새로운 것을 탐색하며 배우기를 멈추지 않고 장애를 만났을 때 포기하지 않고 해나가며 자신의 행동과 선택에 대해 다른 사람을 비난하지 않고 자기를 자신이 책임을 지고 정상에 이르기까지 자신이 노력해야 할 시간을 가져야 한다는 걸 알고 잘 되는 일과 성공에 초점을 맞추며 성공과 실패를 객관적으로 관찰하고 이를 통해 배우는 사람이 된다고 하랍니다. 일을 시작했으면 끝을 보는 습관은 정말로 중요합니다.
일을 시작하면 끝을 보는 습관은 개인의 삶의 질을 바꿀 수 있고요. 세상 삶을 윤택할 수 있고 경제적으로도 문제가 없을 수가 있어요. 특별하게 독립적으로 살아가는 사람은 끝을 보는 습관이 중요합니다. 어려서도 일을 시작하면 끝을 보는 습관이 중요한 것입니다. 해낼 수 있다는, 할 수 있다는 긍정의 자세와 자신감이 있어야 됩니다. 우리가 생각을 어떻게 먹냐에 따라 인생이 백팔십 도 달라지기 때문에, 그렇다면 비관적으로 생각하기 쉬운 사람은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무엇보다도 먼저 사실이라는 걸 무엇인지 정확히 알아둬야 돼요. 사람들은 사실을 움직일 수 없는 어떤 확고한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를 들어 자신 나이가 칠십이 되었다고 합시다. 이건 사실입니다. 주민등록증이나 운전면허증 같은 숫자가 적혀 있을 것입니다. 그 운전면허증도 칠십이 돼버리면요, 여러 가지로 지금 제약이 많이 따라가지고 골치 아파요. 그래가지고 제가 칠십이 되기 전에 운전면허증 갱신을 했어요. 하지만 사실을 사실로서 존재할 뿐 그 외에 아무것도 아닙니다. 그것을 어떻게 받아들여에 따라서 사실은 얼마든지 달라질 수가 있어요. 사실에 색을 입히는 것은 자기 자신입니다. 비관적인 성향이 강한 사람은 칠십이면 이미 인생의 황혼기라 생각해서 어두운 색을 칠합니다. 반대로 낙천적인 사람은 아직 칠십밖에 되지 않았다는 생각으로 밝은 색을 칠합니다. 저 칠십밖에 안 됐습니다. 여호수아 십사 장 십 절 십일 절 갈렙을 보겠습니다. 뭐라고 그랬는데 갈렙이? 갈렙이 이런 사람입니다. 그는 팔십오 세가 되었지만 옛날 젊었을 때와 같이 내가 강건하니까 거친 헤브론 산지를 달라고 여호수아 간청을 합니다. 그 땅을 배분해주면 내가 그곳에 들어가서 그 땅 거민들을 물리치고 그 땅을 차지하겠다고 말합니다. 이거 한번 보겠습니다. 이제 보소서. 여호와께서 이 말씀을 모세에게 이르신 때부터 이스라엘 광야에서 방황한 사십오 년 동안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나를 생존하게 하셨나이다. 오늘 내가 팔십오 세로 돼 모세가 나를 보내던 날과 같이 오늘도 내가 여전히 강건하니 내 힘이 그때나 지금같이 같아서 싸움이나 출입하나를 감당할 수 있으니 그날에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이 산지를 지금 내게 주소서. 당신도 그날에 들으셨거니와 그곳에는 아낙 사람이 있고 그 성읍들은 크고 견고할지라도 여호와께서 나와 함께 하시면 내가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그들을 쫓아내리다 하니, 팔십오 세면 통상 이제 뒤로 물러설 신날입니다. 근데 갈렙은 여전히 자신이 늙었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자신이 생물학적 나이에 밝은 색칠을 칠한 것입니다. 여러분, 생물학적 나이에 밝은 색을 칠한, 저도 생물학적 나이에 밝은 색을 칠하고 지금 인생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 결과 그는 거친 헤브론 땅에 들어가서 그 땅을 거민들이 물리치고 땅을 차지합니다. 난 청년이라고 생각해요, 지금도. 앞에 여호수아 십사 장 헤브론 그니스 사람 여분네 아들 갈렙이 기업이 되어 오늘까지 이르렀더니 그가 이는 그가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를 온전히 쫓았습니다. 성령으로 충만했다는 얘기예요. 어떤 일이나 할 수 있다는 자신감이 있어야 독립하면 혼자서도 잘 살 수가 있습니다. 이 말씀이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를 부탁합니다. 감사합니다.